제가 언제였지? 얼마 전에 회사에서 이제 제가 열심히 연습을 하다가 약간 이상한 소리가 막 이렇게 갑자기 싹 들리는 거예요. 근데 저희가 연습실에서 가끔 있다가 그 노래를 틀어놨는데 요즘 따라 막 노래가 막 갑자기 막 멈추고 막 이런 일들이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요즘에 또 무서운 막 시트콤 이런 걸 봐가지고 혼자서 보컬 연습을 하면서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옆방에서 막 으 이런 소리가 들리니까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딱 옆방에 누가 있나 가봤더니 이제 마린이가 귀엽게 한국, 한국말을 이제 연습 중이었는데 이제 되게 또박또박 저희도 잘 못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뭐가 있으면 blah blah today 이렇게 귀엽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저는 순간적으로 갑자기 그건 그 소리만 딱 들리니까 누가 저한테 말 거는 줄 알고 너무 무서웠거든요. 근데 마린이가 이렇게 또박또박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너무 귀여웠어요. 진짜. 나중에 여러분 마린이한테 한번 또박또박 그냥 아무거나 문장 얘기해달라고 한번 해봐요. 너무 귀여워요.